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또 십일월 달 기다리셨죠? 십일월 달 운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궁금하시죠? 해서 어 제가 이 바쁜 와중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십일월 달 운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의 언제든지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고 언제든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힘든 부분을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능력자 솔루션 백두 작두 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각종 티비로 양력 십일월 달 운을 말씀드리는 시간, 세 번째 호랑이 띠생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십일 세 무인생 남성분 여성분들에 대해서 양력 십일월 달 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한창 어, 혈기왕성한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해서 어, 이십일 세 남성분 여성분들 지금 한창 이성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죠. 나는 언제나 남친이 생길까? 나는 언제나 여친이 생길까? 물론 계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안 되겠지만은 아직까지 솔로이신 분들은 어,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소개팅이라든가 여러 가지에서 또 우연찮게 인연을 맺어질 수가 있는 좋은 이성운이 들어왔으니 내가 마음에 둔 이성이 있으면 과감하게 대시를 하셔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십일 세 남성분 여성분들 무인생 호랑이생들 아직까지 나이가 젊으시니까 어, 이런저런 이야기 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혈기왕성하니까 조금은 내가 어, 오버되지 않게끔만 어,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십일 세 무인생 호랑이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 삼십삼 세 병인생 호랑이띠에 대해서 양력 십일월 달 운이 정말로 좋은지 나쁜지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녀 연인 간에서 서로가 의심해서, 의심을 하여서 다툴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해서 서로가 의심받을 일을 하지 말아야 되고, 그래야만이 서로가 이별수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 서로가 배려를 하지 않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남녀간에 이별 아닌 이별수가 들었으니 그런 부분을 유념하시길 바라고요. 어, 삼십삼 세 병인생 호랑이띠생들 어떤 시험을, 각종 시험을, 스펙을 쌓기 위해서 시험을 준비한다거나 아니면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시험을, 어, 입사시험을 저, 준비하시는 분들 시험 합격 운이 들어왔으니 여러 가지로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해서 각종 시험에 대해서 결과를 기다리던가 또는 입사 지원을 한다든가 그런 경우에 있어서 좋은 결과가 있을 수가 있으니 어, 양력 십일월 달 운은 좋다고 볼 수가 있지만은 어, 어차피 나가는 삼재입니다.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어, 떨어진 낙엽도 조심하라고 하였, 하였듯이 어, 양력 십일월 달 무조건 좋은 것도 있지만은 또는 그런 삼재 때문에 내가 구슬 아닌 구슬수도 따를 수가 있으니까 항상 모든 언행에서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삼십삼 세 병인생 호랑이띠 생에 대해서 양력 십일월 달 운을 말씀드렸고요. 다음으로 세 번째 사십오 세 갑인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력 십일월 달 운이 좋은지 나쁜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성분들, 여자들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의 아니게 여자들이 자꾸 나한테 대시에 들어오는 운이 들어오게 되니까 결혼 생활 하시는 분들, 남녀 연인 관계에 있으신 분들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가 오해가 생겨서 이별 아닌 이별수가 생기고 부부 이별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모든 부분이 양력 십일월 달 나가는 삼재가 들어와서 어, 이런 이별 삼재를 작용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해서 사십오 세 남성분들은 내가 조금은 어, 자제를 하셔야만이 서로가 어, 부부관계에 있어서 또는 연인관계에 있어서 큰 문제가 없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사십오 세 어, 갑인생 호랑이띠생들 어, 직장을 그만두고 내가 내 사업을 할까 아니면은 장사를 할까 여러 가지 고민하시는 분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문서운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과감하게 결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사십오 세 갑인생 어, 호랑이띠생들 남성분 여성분들에 대해서 양력 십일월 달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으로 오십칠 세 임인생 호랑이띠생들 양력 십일월 달 운 궁금하시죠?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십칠 세 임인생 남성분 여성분들 양력 십일월 달 운이 조금 안 좋게 작용을 해서 어, 본의 아닌 구설 아닌 구설수가 이렇게 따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 아무렇게도 아무렇지 않게 얘기했는데 상대방이 오해를 하고 와전이 돼서 구설 시비가 따를 수 있으니 항상 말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여성분들은 어, 부부관계에 있어서 서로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 게, 어, 내가 양력 십일월 달에는 자꾸 주변에서 아니면 의외로 자꾸 이렇게 어, 남자들한테 관심을 받게 돼가지고 내가 마음이 흔들 수가 있게 될 수가 있습니다. 심하게는 내가 바람이 날 수 있으니 그런 부분을 조금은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어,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어, 마지막 나가는 삼재 십일월 십이월 달까지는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어, 행동에 대해서 내가 조금은 현명하게 지혜롭게 대처를 하셔야 큰 탈 없게 넘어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십칠 세 임인생 호랑이띠생들에 대해서 양력 십일월 달 운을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육십구 세 경인생 호랑이띠생들 남성분 여성분들에 대해서 십일월 달 양력 십일월 달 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양력 십일월 달 운이 좀 좋게 들어서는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고민하던 부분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문서 부분이라든가 아니 채무 부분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 내가 고민하던 부분 또는 자녀 부분이라든가 이런 고민하던 부분이 해결될 수 있는 양력 십일월 달 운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동안 대인관계에 있어서 또는 부부관계에 있어서 내가 그동안 어, 참고서 할 말을 못했던, 못하였던 부분들 할 말을 다 하셔도 상대방이 오히려 각성을 하게 되고, 아, 그랬던 부분이 있었구나 하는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 어, 내가 할 말은 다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십구 세 경인생 호랑이띠생들 남성분 여성분들에 대해서 양력 십일월 달 운을 말씀드렸지만은 또한 어, 육십구 세 남성분 여성분들도 나가는 삼재 양력 십일월 달 낙상수가 뚜렷하니 이런 부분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호랑이띠 생들에 대해서 양력 십일월 달 운이 좋은지 나쁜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은 항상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좋을 때는 한없이 좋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어떤 데 어떤 상황에서 항상 고비는 사람이 닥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고비가 있을 때 주저하지 마시고 저 백두 작두 장군을 찾으시면은 얼마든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 작두 장군입니다. 고맙습니다.